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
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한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과 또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형제자매들을 환영합니다.
하겠습니다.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여정을 가는 사람이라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실현되도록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. 하지만 우리는 이 여정을 끝까지 그렇게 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놀랍게 변화시키고 만들어 주시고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영으로 우리를 당신의 나라에서 맞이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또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